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재마입니다. 날씨가 너무 더워졌죠. 지금 습기도 많고, 또 올여름 또 어떻게 버텨야 되냐 걱정이 되긴 합니다. 오늘 또 비 온다 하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자, 또 한 달이 왔습니다. 6월달이 임오월이잖아요. 임오월. 언제나 그랬듯이 경신, 임계 이렇게 할 건데요. 일단은 경신금 일간부터 하고 임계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오월 경신금 일간부터 할 건데, 자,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은 대충은 아실 거니까 제 스타일이 어떤 건지. 경신금 같은 경우에는 식상하고 관성이 들어오죠. 자, 우리가 식상하고 관성 들어왔을 때 물론 식신과 상관이 다르죠. 의미하는 바는 다르지만 운에서 볼 때는 다르게 봐야 될 때도 있고 물론 같이 봐야 될 때도 있지만, 이렇게 월운을 볼 때는 식상의 운이 생재가 된다든지 극관이 된다든지 할 때는 전체적인 틀을 보는 겁니다. 우선 식상이 들어왔을 때 식신이든 상관이든 떠나서 이 식상이 관을 억제하는 기운이 있으면 분명하죠. 그거는 식신이라 하더라도. 하지만 이 지지의 오화를 갖고 왔잖아요. 오화를 갖고 왔으니까 이 오화는 세운에서 사화를 보게 되죠. 그럼 사오면 화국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경신금 입장에서는 화기가 강해진다, 관운이 살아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물론 경신금 입장에서 관의 기운이 살아난다는 것은 내가 관이 많을 때나 뭐 이럴 때는 또 흉으로 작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단편적인 제약적인 조건을 보고 봤을 때는 관이 살아나는 것이다. 금의 성향은 어찌됐든 화를 봐야 좋은 거잖아요. 그건 당연하죠. 그런데 화를 본다고 해서 다 무조건 좋은 거, 그건 아니죠. 화를 내가 이 화기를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고, 그래야지만 그 관성의 화의 기운을 내가 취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생기는 겁니다. 자, 경금일주 같은 경우는 오중의 정화를 보잖아요. 경금의 오중의 정화를 보면 어떻게 돼요? 재련이 가능한 거죠.
그죠? 신금 같은 경우는 오중 병화가 있으니까 병신으로 암명합을 하잖아요. 이렇게. 그렇게 되니까 어쨌든 경금, 신금, 중후는 오중의 병정화를 잘 사용할 수 있다. 그 말은 뭐냐 하면 관이라는 명예가 밖으로 나오는 거잖아. 그렇게 되면 나의 역량이 드러나는 것이고 또 어떻게 내가 펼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기회가 될 수 있고, 그러니까 임오월에는 과감하게 자신감을 갖고 어떤 일이든 추진해보는 것이 경신금 일간한테는 좋은 일이다. 물론 이런 것들은 결과론적인 이야기이긴 하지만 이 관성이 지금 강하잖아요. 사오미라니까 얼마 조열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관성에서 오는 억압이나 책임감, 스트레스 이런 것들은 분명히 있죠. 분명히 있어요. 근데 이것은 관 안에 직업이나 가정적인 문제이고 이 안에서 내 위치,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에서 내가 해결 방안을 찾는 거다. 이렇게 볼 때는. 자, 이렇게 보면 되죠. 천간의 임수, 금생수하니까 천간의 임수도 이 조열한 화기의 에너지를 어느 정도는 조열해 줄 수 있죠. 이게. 그죠? 그 화기를 조열해 줄 수 있으니까 아무래도 내가 노력하고 움직이고 뭐 준비하는 만큼의 결과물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임수가 식신이고 식신이면 좋고 상관이면 나쁘고 이런 개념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흐름으로 보면 지금 을사년을 맞았잖아요. 그러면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요 금생수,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가는 거지. 이게 굉장히 유정한 거잖아. 그러면 내가 부단히 노력하고 활동하고 표현을 함으로써 어떤 금전적인 이득 아니면 관의 명예 이런 것까지 취할 수 있는 거지 이게. 그러니까 성과가 드러나는 한 달이다. 경신금 일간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대신에 이 성과나 결과 이런 것들이 돈을 뭐 금전적인 이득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로 오냐면 오롯이 내가 노력하는 나의 힘으로 오는 거예요. 누구의 도움을 받는 게 아니고 그 힘으로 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은 많을 것이다. 경신금이라는 것들은 화라는 기운 다음으로 오잖아요. 화는 확산하는 기운이죠. 근데 화에 확산해서 경신금으로 가면 경신금은 수렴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든 마무리를 짓고 결실을 맺어야 되고 그 결실 맺는 게 좋다 나쁘다의 이념이 아니고 개념이 아니고 그 과정이 중요한 거죠. 그런데 그 과정이 관해서 내가 들어왔으니까 내가 그 과정은 힘들겠지만 결과물은 좋을 것이다. 임오월에.
물론 그 임오월에는 식상하고 관성이 대립하고 있죠. 이렇게만 보면 그렇잖아요. 대립하고 있지만 그걸로 인해서 내가 갈등도 겪을 수도 있고 어떤 약간의 구설도 있을 수 있고 그런 과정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서 내가 마무리는 잘 할 수 있을 것이다. 결론적으로는 좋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고, 여기서 궁금한 뭐 이성운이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좋은 거죠. 자, 경금은 오화가 욕지잖아요. 낯이 도화가 되는 거거든. 도화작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경금 입장에서는 나를 표현한다든지, 뭐 내가 하는 일을 알린다든지, 내 매력을 뭐 사람들이 알아주게 된다든지 그런 일들이 생기죠. 그래서 이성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나를 표현하기 좋기 때문에. 신금에게는 오중에 병화가 있잖아. 합을 당겨오니까 이성운으로 제약을 해서 보면 아주 좋지만, 이럴 때는 내가 관심 있었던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그런 그 기운을 원하시는 분들은 좋은 일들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물론 관이라고 해서 무조건 이성, 도화라고 해서 이성 이렇게 볼 필요는 없고, 지금 내가 하는 일에서 내가 어떤 관심을 받는다든지 표현한다든지 이런 것들이 좋은 시기예요. 그래서 내가 뭐 블로그를 하든지 뭐 저처럼 유튜브를 하든지 아니면 직장 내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맡았든지 학생들을 가르치든지 그런 거는 관계없습니다. 그런 업무적인 것들에서 그런 성과를 볼 수 있는 좋은 기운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신금도 마찬가지예요. 병화를 합으로 끌어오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업을 구한다면은 새로운 직장도 될 수 있고 또 새로운 환경에서 좋은 기회가 나한테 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암시하는 거죠. 그래서 문서나 이제 이성운, 재운 이런 건 무난합니다. 그리고 문서운을 본다면은, 그 계약운을 본다면은, 인성인 입장에서는, 경신금의 인성 입장에서는 오화가 건록지거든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로왕지에 있기 때문에, 건록 제왕지에 앉아 있기 때문에 꽤 에너지가 있습니다. 힘이 있어요. 그래서 경신금 일간은 전체적으로 임오월에 문서나 계약운도 좋고, 명예, 뭐 자격증 취득 이런 것들도 좋은 거예요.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다. 그 대신에 과정은 험하다. 과정은 좀 있겠다. 그래서 내가 원국에 과다한 토가 너무 와서 너무 과다하다 이런 경우만 아니라면은 문서나 여러 가지 운들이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인다. 경신금 일간은. 그만큼 식상의 임수를 갖고 있는 경신금이기 때문에 내가 꾸준히 노력해야 돼요. 부지런히 개발해야 되고, 그런 과정을 바탕으로 해서 내 재능을 10분 발휘해야지만이 이번 달에 얻는 이득이 많을 것이다. 이익이 많을 것이다. 그러니까 고민하지 말고 조금 도전적이고 진취적으로 가는 그런 달이 되면 임오월은 아주 뜻깊은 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임수, 계수. 자, 운에서 들어올 때 천간에 나와 같은 비겁이 들어왔고 수국하니까 재성이 들어왔죠. 재성이 들어왔어요. 짧은 운세를 볼 때, 원운을 볼 때는요, 비겁이 우선 들어왔잖아요. 천간에. 비겁이 들어오면 탈재가 되는지를 우선 봐야 됩니다. 나와 같은 이게 비견이라 하더라도 군비가 되든 군겁이 되든 분탈이 일어나는 경우가 생기죠. 그것이 가장 두려운 거잖아요. 왜? 내 재성을 탈재해 가니까. 그러니까 내가 원국의 재성의 위치가 어떻게 있는지 그 관계를 열심히 봐야 되는 게 우선이고, 일단 천간의 비겁은 무엇을 말하냐 하면 내가 사람들과의 교류를 의미하거든. 내 형제도 되지만 친구도 되고 내 지인도 되죠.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만남 속에서 새로운 일들을 도모를 하기도 하고 계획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거기에다가 식상이 있다면은 그거를 계획하고 도모하는 데서 끝나는 게 아니고 행동의 실행에 옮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오화도 내가 드러난 재성은 아니지만 지지 재성이지만 이 재성을 취할 수 있는가, 임계수가. 그게 중요한 거죠. 근데 을사년이 딱 되니까, 을사년이 되니까요. 식상이 살아있잖아요. 발달되어 있잖아. 을사년에. 그러니까 그런 도모하고 계획하고 내가 생각했던 것들을 실행에 옮기게 될 수 있어요. 그 지지의 사오미도 합국이 되니까 재성 취할 수 있죠. 물론 이렇게 단편적으로 봤을 때는 임계수가 신앙하면 사오미 재국으로 하니까 신앙 재앙이 됐죠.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본다면. 근데 지금 제한된 사주 내에서 판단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운에서 재성이 들어왔다는 것들은 어떤 성과가 난다는 거죠. 돈으로 보기도 하고 성과로 보기도 하니까. 근데 이 지지에 지금 임오월의 지지는, 지지의 재성은 천간의 재성이 아니에요. 그래서 내가 열심히 하고 돈은 벌지만 내가 느끼기에는 딱히 만족감은 없습니다. 더군다나 임계수 같은 경우는 관문이 하나가 있죠. 이 관문이 뭐예요? 비격과의 경쟁입니다. 쟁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걸 통과해야지 재성을 취할 수가 있거든요. 자, 사중에, 을사지 사중에 무경병이 있잖아요.
그러면 재관인이 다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을사년에 재관인을 나는 다 갖고 있어요. 무기를, 여러 무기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돈이든 명예든 관직이든 취할 수 있는 기운이 좋아 보입니다. 근데 이 오화는, 이 사화는 오화하고 합곡을 하니까 이게 조금 강해지죠. 재성이. 그러니까 내가 이걸 취하려고 하니까 조금 버거운 거예요. 이건 내가 신앙하다는 가정을 제외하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운에서만 볼 때는 좀 버거운 거죠. 그래서 임계수가 신약할 때는 임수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은 신강할 때는 분탈이 되는 거거든요. 반대도 될 수 있어요. 반대도. 운국이 다 틀려지니까. 근데 단편적으로 보면 돈은 벌지만 만족스러운 돈은 아니다. 자, 절태지에 지금 재성이 앉아 있는 거죠. 그죠? 절태지의 재성은 뭐냐 하면 우리가 배우기에는 절태지의 재성은 힘이 없다 고 배우죠. 근데 그래서 이달에는 금전적인 문제가 우선이 될 수 있다. 그런데 제가 볼 때 재성이 절태지에 있다는 것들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항상 저는 영상에서 말씀드리는데 이 절이라는 끊어짐이 있다면은 절만 있으면 좋지 않죠. 뭐가 끊어진다, 단절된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근데 절 다음에 태가 오잖아요. 절지의 재성, 태지의 재성, 이거는 뭐냐 하면 끊어짐과 새로운 시작이 다시 들어오는 거, 공존하는 거거든. 여기 끊어져야지 새로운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절은 무고 태는 유를 보잖아. 그렇죠? 그럼 재성으로 놓고 본다면은 무엇이든 빼줘야지 그만큼 채워진다. 그래야 균형이 맞아 들어간다는 의미예요. 그 말은 돈이 나갔다가 들어왔다가 반복한다는 겁니다. 이달은. 돈도 벌어요. 좋은 기회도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있지만 이게 인해 나가게 되는 돈이 되는 거지. 근데 또 나가야 될 돈이 생기면, 돈이 있으면 또 돈이 생겨요. 또 반복하고 순환한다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과정이 내 혼자만의 의지와 결정이 아니고 이 비겁이라는 외부의 환경 때문에 누군가에 의해서 움직여질 수 있다. 그런 것들이 생겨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돈을 벌고 나가고 하는 거는 그래도 괜찮다. 왜? 나갈 돈이 생기는 거니까. 조심해야 될 거는 임수 같은 경우는 오중 사중 병화하고 병임충이 되니까요. 재성의 변동이 커지죠. 불안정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쟁제도 기운도 커지겠죠. 수화상쟁이 되니까 감정 기복도 커지겠죠. 그래서 임오월에는 특히 병화 같은 경우는 욱하지 말아야 돼요. 화내지 말아야 된다.
감정을 잘 다스릴 줄 알아야 된다. 순간의 실수가 큰 감정의 골로 오해를 쌓을 수 있고 나한테 큰 타격이 올 수 있으니까 연애운도 마찬가지입니다. 임수일간은 특히 조심해야 되고, 사중은 또 뭐 기토도 있고 무토도 있지만 을사년에 무토, 뭐 사중에 기토 이런 정관을 내가 필요로 하니 관운은 좋아 보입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관의 무토를 내가 끌어올라고 하면 이 을목이라는 게 또 목국토로 약간의 제약을 해버리니까 만족스러운 관은 아니에요. 그래도 취업이나 연애운은 좋다. 내가 만족하지는 않겠지만. 정리하자면 임계수 일간한테 오화는 사화와 합을 해서 합국이 되니까 관의 기운이, 재의 기운이 커지죠. 재성이 커지는 거죠. 그래서 이 재성을 취하려면 내가 더욱 힘이 있어야 이 강한 화기를 재성을 취할 수 있는데, 신강한 임계수는 재물을 쫓다가는 분탈된다, 쟁제된다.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지 말고 하던 대로만 해라. 뭘 도모하고 타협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닐 수 있으니까. 신약한 임계수라면은 천간의 임수를 잘 이용해야 된다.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고 동료, 친구 누군가 하게 했을 때 화합한다면은 어떤 시너지 효과가 나서 꽤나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겠다. 임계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좀 복잡하긴 한데 어쨌든 이제 일주별로 하면 너무 많이 걸리고 그래야 조금 더 정확하게 볼 수 있지만, 이렇게 하면 너무 두루뭉실하고 어쨌든 그럴 수는 있지만 그냥 가벼운 원론이니까 가볍게 봐주시고 좋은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